일단 실험 결과 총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스텔라테라는 브이지씨에서 활용을 하기에는 그렇게 좋은 기능은 아닌 것 같다. 스텔라테라 타입의 상세적인 효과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이제 엑스라이즈가 스텔라테라를 활용을 해서 가까이 기술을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고, 이제 뒤에서 한번 표현이 되겠지만 스텔라테라를 활용을 해서 테라버스트를 활용을 할 때에는 어, 위력이 일반적인 테라버스트와 달리 팔십이 아니라 백으로 적용이 되고, 동시에 또 공격과 특수공격이 하락을 하는 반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해소하기 위해서 흑안개를 가지고 있는 미라몽을 사용을 해서 테, 테스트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스텔라테라를 사용을 해서 드래곤 클로를 사용을 하고요. 지금 잠깐 이 화면을 멈춰놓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텔라테라를 시전을 할 때 지금 스텔라테라를 클릭을 해놓은 상태죠. 이때의 모든 기술에 어, 노란색 불빛이 들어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실 텐데, 이게 이제 강화가 붙어 있다는 것을 표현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잠깐 여기서 멈춰놓고 설명을 좀 보태자면, 스텔라테라의 경우에는 테라를 사용을 했을 때 어, 원래 타입의 방어 상성을 그대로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엑스라이즈가 지금 드래곤 타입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페어리 타입 테라스타를 사용을 한다고 하면 기존의 약점이었던 드래곤 타입 약점이 지워지는 효과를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스텔라테라 타입을 활용할 때에는 그런 것이 없고, 원래 상성인 드래곤 타입의 약점인 얼음, 페어리, 드래곤 타입의 약점을 그대로 가져가는 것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뭐 동등하게 뭐 불, 물, 풀 같은 드래곤 타입이 내성을 가지고 있는 내성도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쉽게 말해서 방어 상성적인 측면에서 스텔라테라 타입은 어, 테라를 하지 않은 것과 다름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공격 상성적인 측면에서 차이점이 생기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불빛이 들어와 있는 게 강화가 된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스텔라테라를 했을 때에는 기존의 강-, 자속기의 경우에는 강화가 되고, 그 외에도 또 추가로 비자속기에도 강화가 돼요. 그래서 이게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테라 메커니즘과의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아까 잠깐 설명할 때 인용했던 드래곤 타입에서 페어리 타입 테라를 활용할 경우에는 어, 그 경우에 테라스타를 이미 한 상황에서 기존의 드래곤 타입, 기존 자속기에 대해서도 자속 보정인 일 점 오 자속 보정을 가져가면서 동시에 이제 새로 테라스타를 하면서 얻게 된 페어리 타입에 대해서도 자속 보정이 일 점 오가 들어가는 방식이었잖아요. 하지만 스텔라 테라스타를 했을 경우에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시스템과 차이점이 좀 많이 있는데, 어, 공격 상성적인 측면에서 기존의 자속 보정인 드래곤 타입은 마치 드래곤 테라를 했을 때와 동일하게 두 배 보정이 들어가고요.
그 외에 비자속기인 저기 보이는 깨물어 부수기 같은 비자속기의 경우에도 일 점 이 배의 보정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메리트를 섞어주는 거죠. 자속기와 비자속기를 모두 강화 버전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메리트를 쥐어주는 거고, 대신에 이게 한 번에만 한정되어서 사용할 수 있는 게 차이점이에요. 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테라 타입은 뭐 예를 들어서 페어리 타입으로 테라를 했을 경우에 페어리 기술을 영구적으로 일 점 오 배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건데, 이 경우에는 이 한 번의 강화를 자속기의 경우에는 두 배로 한 번 쓰고 그 이후에 두 번째부터의 기술 활용은 일 점 오 배로 변형이 되어서 활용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서 드래곤 클로를 사용할 때 두 배로 계산이 되어서 나가지만 이 이후에 두 번째 사용하는 시점에 가서 보면은 이 주변에 있던 강화 표현이 이 무지개색이 없어지면서 드래곤테라, 어, 드래곤 클로의 위력이 두 배가 아니라 일 점 오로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위력대로 나가는 거고, 사실상 두 번째부터의 기술 활용은 테라를 하지 않은 것과 다름이 없는 상태가 된다는 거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깨물어 부수기의 경우도 동일한데, 깨물어 부수기의 경우도 한번 활용을 한다면 그 이후에는 이렇게 주변에 있었던 무지개색이 없어지면서, 어, 일 점 이 배의 보정이 없어지는 판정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부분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공식과 좀 다르기 때문에 쉽게 이해하시기 힘들 텐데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더 하자면, 스텔라테라를 했을 경우에는 모든 기술이 강화 보정을 받고 그 강화 보정의 조건은 기존 자, 자속일 경우에는 두 배로 보정을 받고 비자속일 경우에는 일 점 이 배 보정을 받는다. 다만 이거는 이제 모두 일회성이고요. 두 번째부터 사용할 때에는 이 보정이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거. 그러니까 드래곤 클로는 일 점 오로 나가고 깨물어 부수기는 그냥 그대로 일로 등배로 나가게 되겠죠. 그런 차이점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 또 살펴볼 만한 게 테라버스트인데요. 테라버스트는 스텔라테라에 한정해서 기존에 우리 알고 있는 테라버스트와 좀 다르게 나와요. 테라버스트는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위력 팔십에 기존의 자속인지에 따라서 이제 나가는 강화 여부는 좀 달라지겠죠. 랜드로스의 경우에는 뭐 테라버스트, 비행 테라버스트를 사용할 경우에 비행이 기존의 자속이기 때문에 두 배 보정을 받고 나가게 되겠지만, 뭐 그런 경우가 아니라 뭐 히드런의 풀 테라버스트라고 생각을 한다면 풀은 히드런의 기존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 점 오 배, 그러니까 테라를 했을 때의 타입과 일치를 함으로 일 점 오로 반영이 되어서 나가는 방식이었는데, 스텔라테라의 테라버스트는 좀 다릅니다. 요거는 기본 위력이 팔십이 아니라 백으로 강화가 돼요. 그래서 기본 위력은 백으로 강화가 돼 있되 이것도 역시 첫 번째 사용할 때랑 두 번째 이후 사용할 때랑 차이가 있는데, 첫 번째 사용할 때에는 스텔라테라 자체를 자속으로 어쨌든 판정을 하기 때문에 이것도 기존의 드래곤 클로처럼 처음 나갈 때는 두 배로 나가서 위력 이백으로 나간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자속에 해당하는 일 점 오로 다시 돌아와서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정도로 스텔라테라에 대해서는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방어 상성적으로 차이가 없다는 점이나 공격 상성적으로 이런 일회성으로 한정된 버프를 받는다는 점들이 조금 묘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좀 부족한 기능인 것 같고, 기존에 우리가 활용하고 있던 뭐 방어 상성을 보완하기 위한 테라 타입이라던가 혹은 뭐 우라오스나 돌핀맨, 랜드로스 등이 자속 보정 테라를 활용을 해서 어, 본인의 약점 하나를 지움과 동시에 자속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활용을 했잖아요. 우라오스의 경우에는 물타입 수류연타를 이제 강화를 해서 자속 보정 일 점 오 배가 아닌 두 배를 받고 사용을 하는 사례가 있었고, 랜드로스의 경우에도 흔하게 사용되는 샘플 중에 하나가 비행테라 테라버스트를 활용하는 거죠. 그런 것들이 이제 본인의 약점을 하나 지워주면서 동시에 강하게 데미지를 넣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 있는 건데, 요 스텔라 테라버스트를 활용할 때에는 그 일관성을 좀 떨어뜨리는 측면이 있어요. 왜냐면 이제 첫 번째 활용을 할 때에는 자속에 해당하는 기술들도 일 점 오에서 두 배로 강화가 되지만 그 이후에 두 번째 이후에 쓸 때에는 강화를 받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그럴 바에 테라를 어차피 소모를 할 거라면 자속 테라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고, 그 외에 이제 비자속기에 대해서는 사실 우리가 비자속기를 그렇게까지 많이 쓰진 않기 때문에 생각을 해보면 뭐 무쇠손 같은 메이저 포켓몬에 대해서도 속이기를 제외하고는 비자속기는 헤비봄버밖에 쓸 일이 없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도 사실 근데 이제 무쇠손은 헤비봄버가 비자속기 버프가 딱히 없어도 날개치는 머리를 위협까지 받고도 잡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생각하면 뭐 불필요한 영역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랜드로스 같은 경우도 스톤 샤워를 사용하는데 뭐 강화를 한번 해주면 좋긴 하겠지만 그럴 바에 테라버스트의 일관성을 좀 떨어뜨리는 그 그거를 감수하느니 그냥 기존에 쓰던 대로 비행테라 테라버스를 쓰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고, 그런 부분들 다 종합적으로 고려해볼 때 아무래도 더블배틀에서는 비자속기를 그렇게 사용할 경우가 많지도 않을 뿐더러 어, 자속기의 강력함을 활용하는 게 중요한 상황들이 더 많을 텐데 일반적으로. 왜냐면 비자속기를 쓰는 것보다는 자속기를 쓰는 게 대부분의 상황에서 더 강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할 바에는 그냥 기존에 하던 방식대로 사용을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고, 스텔라테라는 그런 측면에서 좀 아쉬운 기믹이 될 것 같아요. 유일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사례는 테라버스트를 활용하는 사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스텔라테라는 테라버스트를 활용을 했을 때에 앞서 잠깐 설명을 한 것처럼 공격과 특수공격이 하락하는 이제 반동 효과를 갖고 있거든요. 위력을 백으로 상향해준 것에 대응해서 아마 어, 공특공 하락을 붙여준 것 같은데 나름의 밸런스 패치라고 생각을 했겠죠. 하지만 그것 때문에 도리어 더 사용하지 않아야 할 이유가 되는 것 같고, 이런 측면들을 좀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볼 때 어, 스텔라테라는 활용하지 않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으로서는 뭐 메타 게임이 발전한 상황도 아니고 정식으로 Regulation F가 들어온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단정을 하기에는 역시 이른 단계지만 음, 전반적인 기능의 상황 혹은 수행 능력 같은 것을 검토해 봤을 때에는 우리가 처음에 발매하기 전에 예상을 했던 뭐 예를 들어서 모든 타입에 대해서 약점을 찌를 수 있다거나 모든 타입을 반감한다거나 하는 그런 사기적인 스펙도 아닐 뿐더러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좀 아쉬운 기믹인 것 같고, 네, 그 정도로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